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안녕하세요. 하나원큐 고아라입니다. <laughs> 부천 하나원큐 넘버 세븐 고아라. 어, 출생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이십삼 일 삼십이 세라고 돼 있어요. 네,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삼십이 세도 되게 기분이 좋네요. 국적 대한민국, 키 백칠십구, 체중 육십육 킬로그램. 어, 키 백팔십이고요. 어, 요즘 <laughs> 체중이 조금 불었어요. <laughs> 그리고 포지션 포워드, 숭의초등학교, 숭의여자중학교, 숭의여자고등학교 졸업. 이천칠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사 순위. 제가 그때 처음 뽑힌 팀은 이제 천안 케이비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트레이드 됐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이제 구리 금호생명에 제가 들어가게 됐고, 거기선 일 년도 안 있다가 이제 춘천 우리은행 한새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트레이드 돼서. 처음 겪는 트레이드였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천십구 년에 이제 부천 하나원큐, 네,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별명 고스타, 고티에스, 알링. <laughs> 어, 고스타라는 별명은 중고등학생 때부터 약간 제 지인들이 저를 만나기 힘들다. <laughs> 그래서 스타 연예인이냐 막 이런 얘기를 어, 해가지고 고스타라는 별명이 처음 붙게 됐고, 어, 고티에스라는 별명은 이제 다들 뭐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 아실 텐데 한 이 년 전이었나요? 저 이제 가평에 놀러 갔을 때 거기서 <laughs> 비티에스 이제 너무 좋아해가지고 흥이 잔뜩 올라서 노래를 <laughs> 부르다가 이제 춤추면서 노래 부르다가 어, 제가 아찔한 <laughs> 추락사고가 조금 있었는데 그때 네, 팬분들이 보시고 고티에스라는 별명 좀 지어주셨고, 이제 알링이라는 별명은 그냥 큰 의미는 없는데 정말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한 초등학생도 되기 전부터 유치원 친구들? 막 그런 친구들이 그냥 알링이라고 부르다가 네, 그게 약간 별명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어요. 별 큰 의미는 없는데 어렸을 때부터 되게 많이 불렸던 별명이라 애착이 좀 있는 <laughs> 네, 그런 별명이고, 아, 여기 나와 있네요. 그거 이제 어떻게 된 건지 그 드래프트 때. 어, 대한민국의 여자 농구 선수, 숭의여고 출신의 포워드, 이천칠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사 순위로 케이비스타즈에 지명되지만 이천육 년 팔월 팔 일 있었던 금호생명 김지윤 언니랑 이제 이천칠 년 드래프트 이 라운드 지명권, 그리고, 어, 국민은행 신정자, 이제 정자 언니랑 저랑 이제 지윤 언니랑 이렇게 이 대 일로 된 건가 봐요. 네, 그래서 이제 정자 언니랑 제가 금호로 가게 된 거고, 지윤 언니가 이제 국민으로 이렇게 가게 된 거였네요. 저도 이제 알았어요. <laughs> 그냥 가라니까 간 건데. <laughs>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마추어 시절. 아, 실은 제가 중고등학교 때 정말 날아다녔는데 이거 별로 써있는 게 없네요. <laughs> 아, 뭐 다들 뭐 잘했겠지만 뭐 특별히 뭐 얘기할 건 없지만 저도 굉장히 좀 <laughs> 잘했어가지고, 아, 좀 민망하지만 네, 그냥 괜찮았다. <laughs> 네, 그것만 얘기하겠습니다.
어, 프로 시절 금호생명에서는 이천칠 년 겨울리그 여섯 경기 평균 육 분 출전에 그친다. 근데, 어, 이때는 약간 그래도 신입치고는 저는, 어, 경기를 그래도 뛰긴 조금은 뛰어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좀 아쉬웠던 게 그때는 영유민 대표팀이라고 해서 그게 저희 시즌 때 있어서 그거를 아마 제가 뽑혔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시즌 기간에 그 자리를 비우기도 했었고 그래서 좀 조금 더, 어, 뛸 수 있지 않았나. <laughs> 그리고 이천십삼 십사 시즌 올스타전. <laughs> 이런 거 왜 쓰는 거야? 이거 쓴 사람 누군지 나 누가 써? 나 진짜 잡는다. <laughs> 삼 점씩 콘테스트에서 사 점에 그치는 굴욕을 맛봤다. 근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진짜 지금 수술을 했는데도 보시면은 약간 새끼손가락이 <laughs> 이게 근데 지금, 지금은 좀 수술을 해서 괜찮아진 건데 저 때 당시엔 진짜 이게 완전 구십 도로 막 이렇게 돼서 공을 잡는 게 굉장히 좀 아파, 아프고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공이 자꾸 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꽉 잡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네, 핑계를 대자면 저거 핑계 대래요, 저는. <laughs> 이천십칠 년 여름 엘에이 스팍스 소속으로 트레이닝 캠프에 합류해 더블유엔비에이 무대를 경험하게 된다. 진짜 저는 제 인생에서 제가 가장 크게 했던 도전이었던 것 같고 가장 의미 있었고, 어, 가장 짜릿했고, 어, 도전하기 정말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경험이고 아, 어쨌든 너무 좋았어요. 이걸 무슨 말로 제가 어떻게 형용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에 제가 그때 갔다 오면서도 아, 많은 한국 후배들이 좀 도전했으면 좋겠다, 한국 선수들이 도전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인터뷰할 때마다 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가서 도전을 해봐도 좋겠다 싶은 선수들이 솔직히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 좀 제가 대화를 나눠보고 하면은 두려워하거나 좀 기피하는 선수들이 몇몇 있는데 저도 했잖아요. 저도 이렇게 도전했으니까 다들 다른 후배 선수들도 조금 더 큰 무대에 대한 그런 뭐랄까 열망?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쨌든 제일 좋았던 경험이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칠월 십오 년 만에 다시 열린 남북통일농구 대회에 참가하여 평양에 네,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평양에는 정말 돈이 아무리 많아도 갈 수가 없는 그런 곳인데, 어, 그때 제가 아주 운이 좋게 대표팀이 돼서 어, 평양에 가게 됐죠. 정말 저-, 색다른 경험이었고 되게 거기서는 말 한마디 막 행동 하나 굉장히 조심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제 다 그런 걸 알려줘요. 가서 어, 어떤 말은 삼가해라, 어떤 행동은 삼가해라, 뭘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고 공포감을 조금은 조성하더라고요. 좀 조심해야 되니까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가기 전에는 너무 조금 심장이 쫄렸던 기억이 있고 제일 좋았던 거는 아, 평양냉면. 저 진짜 냉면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와, 진짜 평양냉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갔는데 막 와, 평양냉면을 막 이만큼씩 줘요. 한 그릇에. 그걸 근데 두 그릇을 먹었어요, 지금. 아, 한 번만 더 먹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생각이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박신자컵 때 활약으로 하나은행 박신자컵 이 연패를 이끌고 대회 엠브이피를 수상한다. 개인 기록은 시-, 평균 십육 점 십육 득점, 팔 점 일육 리바운드, 이 점 삼삼 어시스트, 야투 사십이 점 오이 퍼센트. 특히 결승전에서 이십구 점을 몰아치며 베테랑의 클래스를 보여줬다. 이거 아주 누가 썼는지. 아, 저때 생각하면은 어린 선수들이랑 뛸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제가. 근데 평소 같이 경기를 안 뛰던 선수들이랑 경기를 뛰니까 좀 재밌었던 경험이었고, 그리고 만약 저희가 쉽게 이겼더라면 별 의미가 없었을 것 같은데, 다행히도 이제 그때 당시 비엔케이 선수들이 너무 경기를 재밌게 하게 해줘가지고 좀 고맙기도 하고, 특히 저희 구슬 선수, 네, 같은 팀 됐지만, 네, 저희 구슬 선수가 우승하는데 크게 네, 한 <laughs> 일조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프리드로를 네, 못 넣어주는 바람에 연장전을 가서 이기게 됐는데, 고맙다 구슬아, 이 영상 <laughs> 보면. 음. 십구 이십 시즌 강이슬에 이은 국내 득점 이 옵션으로 하나은행을 삼 위에 이끈다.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처음 올 때 이제 그런 인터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여기 목표는 플레이오프다. 근데 그 얘기를 처음 했을 때 주위에서 반응이 되게, 야, 너네 하나은행이 무슨, 어, 플레이오프 어떻게 가, 너네 또 못 가, 이런 얘기, 부정적인 얘기 정말 많이 들었고, 그런 부정적인 얘기를 들으니까 그걸 더 깨고 싶은 욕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항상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목표는 네, 계속 플레이오프예요. 플레이오프 일단 가야지 그 다음 걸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때, 어, 네, 삼 위에, 삼 위를 한 건 정말 저도 그렇고 저희 선수도 그렇고 모두들 좀 우리가 할 수 있구나 이런 자신감을 얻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고, <laughs> 이게 좀 슬프네요. 이천이십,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하나원큐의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며 열심히 경기를 <laughs> 뛰던 와중 네, 경기도 좀 무릎 부상이 생겨서 시즌 아웃을 당한다. 저는 원래 다치면 되게 벌떡벌떡 일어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거를 아마 저를 오래 봐온 분들이라면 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위에서도 어, 원래 너가 다치면 빨리빨리 일어났었는데 그렇게 오래 누워있는 거 처음 봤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친 건 다친 거고, 저는 부상도, 어, 농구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그 스포츠 선수가 부상 없이 경기를 한다는 건 좀 욕심인 것 같아요. 그걸 이제 어떻게 극복하고 어떻게 이겨내느냐가 좀 더 중요한 것 같고, 지금은 네, 이제 무릎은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하나원큐와 재계약에 성공하여 코치가 된 백지인에 이어 네, 팀의 주장을 맡게 됐다. 프로팀에 와서 또 처음으로 주장을 맡게 됐는데, 근데 크게 뭐 어려움은 없어요. 감독님 처음에 여기 부임하시고 나서부터도 저한테 리더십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셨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 어떻게 이 팀을 이끌어, 이끌어 나갈까, 어떻게 해야지 선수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좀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농구를 좀 더 어떻게 해야지 재밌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주장이 되고 나서 더 많이 하게 되고 있고, 좀 동기부여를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에서 좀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천육 년, 칠 년 금호생명 시절에 삼 번. 그거 제가 정한 게 아니라 그냥 어디 갔다 왔나? 그래서 제 번호가 삼 번이 돼 있었어요. 근데 굉장히 되게 좋아하는 숫자였어가지고 만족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트레이드 돼서 우리은행 가서 일 번을 달았어요. 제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그때는 이제 제가 좋았던 게 경기를 뛰면 뭐 소개할 때, 선수 소개할 때 뭐 넘버원 고아라 이렇게 하잖아요. 어린 마음에 그게 되게 좋은 거예요. 넘버원 고아라 이게. 그래서 내 일 번을 했었고, 이제 이천십 년, 십일 년에는 제가 삼십칠 번을 달아요. 왜 달았냐 저거. <laughs> 그리고 이천십이, 십삼 삼성생명 시절 또 삼 번을 또 달고, 이천십사, 십칠 년에 십 번을 다시 달아요 제가. 그리고 이제 삼성생명에서 이제 그때는 제가 칠 번을 원래 제일 좋아하는데 태은 언니가 거의 이제 삼성생명 붙박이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칠 번을 항상 달고 있어서 제가 돈을 줄 테니까 제발 줘라 칠 번을. 그 정도였는데 이제 언니가 안 줬었는데, 이제 언니가 이천십칠, 십팔 년 때 우리은행으로 가면서 그때 제가 칠 번을 달은 것 같아요. 칠 번을 달고 이제 하나은행으로 오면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또 칠 번 달았는데, 그때 지현이가 원래 칠 번이었는데 제가 칠 번 달고 싶다고 하니까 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근데 지현이가 지금은 또 일 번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많이 생겨서 누가 일 번 한다고 하면 절대 자기는 일 번 너무 좋다고 자기는 일 번 안 줄 거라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에요. 지현이가 일 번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그리고 일 번 달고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지현아 또 고맙다. 늘 고맙다. <laughs> 어, 이제 끝난 것 같네요. 일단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저는. 그래서 되게 읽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음, 좀 살짝 상처 좀 받을 뻔했는데, 네, 뭐 그런 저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laughs> 네, 굉장히 재밌었고, 좀 뭔가 다시 옛날에 생각하면서 되짚어볼 수 있는, 네, 그런 기회였던 것 같아요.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저 부상 때문에도 그렇고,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작년 시즌 때 체육관에 갈 일이 없었어가지고 팬분들을 못 뵌 지 너무 오래돼서 다들 너무 그립고 너무 보고 싶고, 어, 코로나만 아니면 소소하게라도 뭐 몇 분이라도 해서 뭐 만나서 뭐 얘기도 해보고 싶고 그런 생각도 제가 막 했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다 보니까 그런 게 너무 좀 위험이 될, 위험 부담감 좀 있으니까 좀 제가 자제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방법은 이번 돌아오는 시즌에 저희가 만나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져야 되니까 다들 마스크 항상 잘 쓰고 다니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지금 선수들 굉장히 열심히 땀 흘리고 있고, 뭐 항상 열심히 해왔지만 이번에는 또 더 도끼를 가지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네, 비, 비가 온 뒤엔 맑지 않습니까, 날씨가. 이제 다가오는 시즌은 저희가 활짝, 아주 아주 활짝 네, 필 그런 시즌이라고 생각을 하고 새로운 선수들이 영입된 만큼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실망하신 분들은 네, 조금 마음을 풀어주세요. <laughs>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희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